안녕하세요, 이태건입니다. 한화손해보험에 대한 후속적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사과문이 올라왔죠. 사과문이 올라왔는데 내용이 뭐 딱히 사과받는 입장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사과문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뭐 미안합니다 라고 얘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사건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소송이 정당한 법적 절차였다고는 하나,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지. 소송은 정당했다. 그러니까 늘 해오던 거였다는 거죠. 늘 소송을 해왔고 소송이 적당했다, 정당했다. 근데 소송에 앞서서 당사자의 가정 및 경제적 상황을 세심하게 살펴보지 못해 법적 보호자를 찾는 노력이 부족하였다. 그러니까 나는 소송은 정당했지만 그 세부적인 걸 미리 못 봐서 미안하다. 근데 이 부분이 조금 기분 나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잘못했다고 했으면서 자기의 소송은 정당했다는 거지. 정당성을 입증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런 그 구상권 청구나 이런 부분들이 보통 뭐 있긴 있겠죠. 근데 늘 하던 거였다는 거죠. 그래서 정당하다, 자기네들은. 그래서 뭐 일단은 미안하니까 소송은 취하했는데 다시는 뭐 안 하겠다. 그리고 앞으로 미성년자에 대한 뭐 것도 뭐 조심하겠다. 뭐 이런 내용인데, 근데 뭐 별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사과문이긴 한데 별 특별한 내용이 없어. 예. 제일 기분 나쁜 게 이거예요. 소송이 정당한 법적 절차였다고나 하나. 예. 이게 제일 기분 나쁜 내용 아닙니까? 자기들은 법을 지켰다. 아무 문제가 없다 법적으로, 이런 내용이거죠. 그 사과문이지만 뭐 좀 기분 좋지는 않은 거죠. 제가 좀 더 기분 나쁜 점은 뭐냐면은 한문철 변호사가 이 부분을 짚어 넘어가지 않고, 또 국민청원이 없었고, 또 국민들이 이렇게 분노하지 않았다면은 과연 이런 상황이 나왔을까? 그냥 돈을 다 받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전에 사건들이 어떤 게 있었던지는 모르겠지만 그 전에도 뭐 비슷한 사건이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요번에만 이렇게 딱 불거진 거 아니겠나 싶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이렇게 국민청원까지 나올 정도의 사건이 아니라면은, 좀 약한 사건이라면은 그냥 법적으로 다 자기들 하겠다는 거죠. 예, 그냥 법대로 하겠다. 물론 이제 회사니까 이익을 추구하고 구상권을 청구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좀 화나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초등학생을 상대했다는 부분, 왜 하필 또 초등학생에게 하냐, 그 가족들도 있고 돈은 초등학생이 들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그리고 돈을 다 주지도 않은 상황에서 100%를 다 청구하냐, 뭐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 보험업계에서 댓글들을 보면은, 아니 뭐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 사실 뭐 구상권 청구는 늘 하던 거고 뭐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인, 저 같은 일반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 아닐까 싶어요. 이거를 보험금을 지급을 했을 당시가 지금 몇 년 전입니까? 4년 전이죠, 그죠?
그래서 왜 이제 와서 이런다는 것도 저는 좀 이해가 안 되고, 사실 뭐 이게 처리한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뭐 이제 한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좀 이 보험 회사에서 이 일을 처리하는 부분이 너무 좀 실망스러운 거죠. 연료도 받고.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이게 제가 영상을 올려놓고 제가 좀 빨리 올렸는데 다른 유튜버들도 막 많이 올라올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다른 유튜버들은 한화손해보험이라는 얘기도 안 적고 올리더라고요. 저는 한화손해보험이라고 그냥 적어서 올렸는데, 그리고 지금 유튜버 한번 한화손해보험 쳐보면은 몇 명 없어요. 한두 명 있나? 한문철 변호사님은 당연히 있고, 이 이슈를 다루는 유튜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뭐 코로나라든지 N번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 한화손해보험을 잘 많이 안 다루는 것인지, 아니면은 뭐 검색이 잘 안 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충분히 많은 유튜버들이 이 부분을 좀 분개하고 같이 불매를 한다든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네이버 실검도 딱 하루만 올라가고 지금은 뭐 실검에 없고, 그리고 네이버 검색을 해보면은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뉴스에는 일단은 없죠. 네, 뉴스에는 일단 없고, 이제 카페에는 아직 있죠. 카페에는 아직 다 이걸로 도배가 돼 있네, 카페는. 네, 그리고 카페를 안 들어가면 저 안 보인다는 거죠. 이게 지금 블로그도 아마 없을 거예요. 블로그는 다 광고로 바뀌어가지고 없고, 카페에 들어가야 이제 이런 내용 나오는데 아마 이것도 다 이제 묻히겠죠. 네, 다 이제 묻힐 것 같고, 막 뭐 불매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뭔가 이렇게 뭐 힘이 모이지 않는 느낌이랄까. 네, 이슈가 되고 있지가 않고 있습니다. 저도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나 너무나 많은 이슈가 있어서 그런 건지 아무튼 좀 의외입니다. 네, 제 생각과는 다르게 조용하게 끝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사과문 한 개로 이렇게 퉁치고 끝내기에는 안 될 것 같고, 저 같은 사람들 저는 많이 있다고 봐요. 저처럼 이 한화손해보험에 대해서 너무 괘씸하다고 생각하고 이 보험을 불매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뭐 이렇게 좀 이슈가 안 돼도 그냥 마음속으로 계속 그냥 하듯이 하고 있는 대로 하면 돼요. 저도 뭐 자동차 보험 같은 거 한화손해보험은 다시는 안 들 거고, 추후에도 주변에 계속 얘기를 할 거거든요. 한화손해보험에 이런 일이 있었다. 그리고 뭐 판단은 네가 하지만 나는 한화손해보험은 추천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들 판단해서 하겠지만 이슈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저 같은 사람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힘을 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가도 지금 올랐는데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주가가 오른 거는 이제 뭐 이슈나 이런 거와 상관없이 지금 지수가 많이 올랐어요. 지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화손해보험이 2,500원 하다가 거의 뭐 반토막 이상 나가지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 거예요. 예, 반등 나오고 이제 다시 하락할지 아니면은 지수 따라서 한 번 더 올라갈지 이제 뭐 그런 파동이 남았는데, 근데 이제 길게 보게 되면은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거의 이렇게 한 3년간 지금 하락세를 어차피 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메인 뭐 큰 보험사는 아니기 때문에 이번 이슈로 아마 타격이 불가피할 것 같고, 유튜브가 아니라 제가 뭐 커뮤니티 댓글 같은 데 보니까 좀 보배드림도 있잖아요. 이렇게 뭐 다 한화생명 다 해지하고 또 그 하나 손해보험에 전화하려 했더니 전화가 잘 안 되고, 그죠? 그 뭐 왜 해지하려고 물어보면은 아니 뭐 믿을 수가 없다 뭐 이렇게 해서 해지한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도 뭐 제가 해지하라는 거 아니에요. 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생명보험이 있고 뭐 손해보험이 좀 오래 장기간 드는 보험이 있잖아요. 뭐 그런 걸 굳이 해약해서 여러분의 어떤 손실로 갈 필요는 없는 겁니다. 뭐 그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신규로 뭐 보험을 든다거나 또 굳이 내가 이 보험이 없어도 되면은 그러면 해약하는 건 내가 또 굳이 큰 손실을 감안하면서까지 그렇게 하는 걸 제가 뭐 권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제 새롭게 보험을 들 때 이제 이 내용들을 많이 알려주라는 거죠. 그래서 한화손해보험이 지금 주가가 1,600원 정도인데, 아무튼 보유하신 분들은 저는 제가 매도하라 하는 겁니다. 예, 그냥 매도하세요. 그냥 더 올라가도 이게 5,000원, 4,000원 가도 그냥 다 매도하라는 거죠. 지금 그냥 다 매도해버려요. 쳐다보지도 말고. 이게 이슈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이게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국민들이 잊지를 않아요. 예전에는 뭐 그냥 잊혀지고 이랬는데, 사실 뭐 땅콩 회항으로 대한항공이 빠질 수도 있지만 안 빠지고 있는 게, 대한항공은 대체할 만한 게 별로 없다는 거죠. 대한항공 타는 사람들은 계속 타야 되고, 국적기고 뭐 이렇게 해서 타는 사람들 계속 타는 건데, 개인들을 상대하는 기업들, 한화손해보험, 남양유업 이런 기업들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남양유업도 지금 계속 회자가 되고 있고 아직까지 계속 불매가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남양유업보다 저는 더 심하다고 봤거든요. 남양유업보다 훨씬 더 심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봤는데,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도 이게 잊혀질만 하면은 계속 저 같은 사람도 유튜버도 영상 올릴 거고, 잊혀질만 하면은 사람들이 계속 이런저런 얘기를 할 거고, 또 삼성화재에서 나왔으면은 아 뭐 그런갑다 하고 넘어갈 일을 한화손해보험이 그런 똑같은 일을 하면은 더 질책을 받을 거라는 거죠. 그게 주가에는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 주식을 사서 뭐 매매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계속해서 그런 부담감이 있다는 거죠. 기업의 이미지가 가장 중요할 때거든요. 예전에는 우리가 인터넷이 좀 발달 안 됐을 때는 기업의 이미지가 좀 안 좋아도 금방금방 올라오고 했거든요.
지금은 기업의 이미지가 안 좋으면은 우선 저부터도 계속 이런 누가 물어보면은 남양유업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도 없고, 물어봐도 제가 뭐 그냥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할 건데, 한화손해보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누가 물어보면은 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그런 것들이 주가에 엄청나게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한화손해보험 이제 후속 영상을 한번 올려봤는데 사과문이랑 같이, 근데 사과 같지가 않다. 그리고 2600만 원을 받으려고 배팅했으면은 당연히 2600만 원을 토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내가 초등학생 상대로 2600만 원을 받으려 했으면은 사과했고 인정했으면은 말로만 인정하지 마라. 초등학생에게 2600원 아니라도 뭐 1000이든 2000이든 돈을 줘야 될 거 아니냐는 거지. 피해 보상을 해야 될 거 아니냐는 거지. 소송을 해서 미안하다, 초등학생인지 몰랐다 이러면서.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 뭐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잠잠해지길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내가 사과했으니까 그걸 퉁치자. 나 한화손해보험 대표가 사과했다. 그냥 퉁쳐, 조용히 잊혀지자, 이런 것 같거든요. 조금 씁쓸하죠. 예, 좀 씁쓸합니다. 조용히 넘어갔으면은 2600만 원 벌 거면서 조용히 안 넘어갔는데 왜 그냥 사과만 하고 끝나는 거냐는 거지. 이건 너무 불합리한 게임이 아닙니까? 자, 아무튼 한화손해보험 영상은 제가 종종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 된다면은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